안녕하세요. 고저스 리무진 엠씨 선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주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고저스 리무진의 하남 전시장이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하이 리무진부터 로우 리무진까지 다양한 전시 차량들을 이곳 하남 전시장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직접 시트에 앉아도 보고 감촉도 느끼고 옵션 상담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되는 공간입니다. 그럼 과연 실내부는 어떻게 꾸며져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짜잔! 이곳이 바로 고저스 리무진의 하남 전시장입니다. 고저스 리무진은 월 백 대 이상 생산이 가능한 대규모 본사 생산 설비 시설과 십 년 이상의 특장 경력, 게다가 삼 년의 무상 에이에스까지 책임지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전문 브랜드죠. 덕분에 보다 안정적인 가격으로 고품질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 전시된 차량들만 봐도 높은 천장, 프리미엄 가죽 트리밍, 의전 시트가 적용된 하이 루프 모델과 하이 루프가 적용되지 않더라도 리무진 시트와 고급 인테리어 적용이 가능한 로우 버전 등 다채로운 라인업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이 루프 모델은 높은 천장과 이십구 인치 티비, 스웨이드 천장 등 옵션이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로우 리무진은 비원 의전 시트, 대리석, 요트 바닥 등 다양한 실내 옵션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직접 시트에 앉아보시고 cushioning과 다양한 시트 옵션들, 그리고 하이 루프의 넓은 공간감까지 확인하시면 와, 이게 고저스 리무진의 매력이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네, 이번에는 이곳 하남 전시장을 책임지는 변강창 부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곳 하남 전시장에서 우리 고객님들이 어떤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나요?
저희 고저스 리무진, 하이 리무진, 로우 리무진 어, 전시차를 보실 수 있고요. 계약부터 출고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 또 저희가 또 다른 점이 대리점이 아니라 직영점으로 운영이 된다면서요.
네네. 네네, 저희 집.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직영점은 아무래도 공장과 바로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주문하시는 옵션이나 이런 거를 바로바로 공장에 전달을 해서 생산을 할 수가 있지요.
아, 보통 이제 또 제작되는 차량들, 특장 업체들은 기간이 좀 많이 소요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고저스 리무진은 혹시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네. 고저스 리무진은 저희가 미리 주문 넣어둔 그런 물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만 기다리시면 웬만한 사양들은 다 출고가 가능합니다.
와, 심지어 제가 듣기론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도 가끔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가능한가요?
음. 네네, 계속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즉시 출고 차량은 뭐 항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즉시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 고객님들이 빨리 많이 찾으시니까 물량이 제때 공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있을 때 바로 선점을 하셔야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즉시 출고 차량이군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인디오더로 상담하셔도 한 달에서 한 달 반이면 받아보실 수 있다.
네, 네.
굉장히 기간이 짧네요. 이게 직영점이기 때문에 또 가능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어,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 고저스리무진 하남전시장 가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오시면 될까요?
어, 저희 고저스리무진 홈페이지 대표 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검색 사이트에 고저스리무진 하남전시장 검색하시면 주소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음.
저희 고저스리무진 하남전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방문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고저스 리무진의 하남 전시장을 간단하게 둘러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하이 리무진부터 로우 리무진까지 다양한 시트, 바닥, 옵션들을 직접 보고 체험하며 인디오더 상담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순정보다 더 다양한 옵션인데 합리적인 가격까지 십 년 이상의 특장 경력으로 탄탄한 노하우를 자랑하는 고저스 리무진입니다. 이곳 하남 전시장에서 여러분의 취향과 목적에 맞는 최고의 카니발 리무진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방문이나 예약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나 검색창에 고저스 리무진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래쪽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